장윤자가 해들 병원 앞에서 분노를 터뜨리며 등장합니다. 이게 무슨 짓이야, 한서방. 결혼도 제대로 못하게 만들고 이제는 아이까지 혼자 키우라고? 그녀의 목소리에는 실망과 분노가 서려 있습니다. 한진태 병원장은 말없이 그 상황을 지켜보고만 있습니다. 병원장님, 당신 아들 때문에 망가진 나영이 인생 어떻게 책임질 거야? 장윤자의 질문에 병원장은 여전히 침묵을 지킵니다. 그러나 장윤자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됐어. 이제 나영이가 혼자서 아이를 키워야 한다면 양육비라도 제대로 준비해. 그녀는 한진태를 향해 손가락질하며 외칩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진나영은 장윤자를 바라보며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합니다. 엄마를 정말 믿을 수 있는 걸까? 한진태의 실망스러운 행동에도 나영은 점점 더 실망합니다. 결국 장윤자는 결단을 내립니다. 이제 두 사람의 결혼은 불가능해. 나영아, 넌 더 이상 한본부장을 의지하지 마. 그녀의 말에는 결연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극적인 상황 속에서 장윤자가 어떤 극단적인 조치를 취할지 궁금해지네요. 해들 병원을 발칵 뒤집어 놓은 그녀의 모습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합니다. 그녀의 난폭한 행동은 한진태를 혀를 내두르게 만들었고, 이는 예상치 못한 웃음을 자아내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김마리는 나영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나영이 자신의 아이를 의심한 현성에게도 잘못이 있다고 말하며 두 사람 사이의 설전은 더욱 치열해지죠. 한편 수지는 모두의 환영을 받으며 첫 출근을 하고 우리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이 모든 것이 마치 평화로운 한때를 연상시키지만 선영은 진실을 밝힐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며 긴장감을 더합니다. 이제 진태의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보면 장윤자의 돌발 행동에 불쾌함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아들의 아이를 임신한 나영과의 결혼을 승낙하기 어려워하는 그의 마음은 장윤자가 양육비만 요구한다면 오히려 홀가분해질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이러한 결정이 아들 현성과의 관계에 또 다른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음을 진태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마리의 반응은 더욱 복잡합니다. 그녀는 장윤자가 양육비만 받고 사라지길 원한다면 나영에 대한 실망감을 감추지 못할 것입니다. 그녀가 좋아했던 나영과 장윤자에게 실망하는 마음은 앞으로 어떤 계획을 세우게 될지, 그리고 현성과 그의 부모님은 장윤자의 제안에 어떤 반응을 보일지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이처럼 각 인물의 시각에서 바라본 드라마의 전개는 같은 사건도 다양한 감정과 반응을 통해 새로운 이야기로 탄생됩니다.
드디어 맞이한 첫 출근의 날. 수지는 병원의 문을 열고 들어서며 모든 이들의 박수와 환호를 한몸에 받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떠나지 않을 웃음꽃이 피어오르고 이는 마치 병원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는 듯합니다. 선영은 그런 수지를 바라보며 가슴 벅찬 감동을 느끼고 우리는 그녀의 행복한 순간을 함께 나누며 기쁨을 두 배로 만듭니다. 병원에서의 일상은 수지에게 새로운 도전이지만 그녀는 자신의 업무에 열정을 쏟아내며 빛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그런 수지의 모습을 보며 뿌듯함을 감추지 못하고 두 사람은 병원 안에서 서로를 응원하며 꽁냥거리는 모습으로 활력을 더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는 병원을 넘어 시청자들에게도 전달되어 드라마의 따뜻한 분위기를 한층 더 끌어올립니다. 이렇게 수지의 첫 출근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이야기는 드라마 속 인물들의 삶에 대한 따뜻한 관심과 응원을 담아내며 시청자들에게도 행복한 기운을 선사합니다. 수지와 우리의 꽁냥대는 모습은 앞으로의 에피소드에서도 계속될 것이며 그들의 행복한 순간들이 시청자들에게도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긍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한 수지의 이야기는 드라마의 다음 장을 기대하게 만드는 희망찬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최선영이 마음을 다잡고 수지에게 진실을 고백하는 장면이 곧 이어지는데 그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이 순간은 드라마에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 같네요. 선영은 수지에게 다가가기 전 먼저 우리와 상의를 합니다. 수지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까? 선영이 조심스럽게 묻죠. 우리는 병원의 분위기와 수지의 현재 상황을 잘 알고 있으니 선영의 고민에 귀를 기울이며 조언을 해줍니다. 지금은 아니에요. 수지 씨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때가 되면 말할 기회가 올 거예요. 우리는 선영에게 조급해하지 말라고 당부하죠. 그렇게 선영은 우리의 조언을 받아들이고 수지의 행복한 모습을 바라보며 마음을 다잡습니다. 그녀는 수지가 좋은 상황에 있든 좋지 않은 상황에 있든 친모라는 사실을 듣기에 좋은 타이밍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영은 수지에게 진실을 말할 적절한 순간을 찾기 위해 계속해서 관찰합니다. 드라마는 이렇게 긴장감을 유지하며 시청자들에게 다음 회차에 대한 기대감을 높입니다. 수지에게 사실을 전달하는 선영의 모습과 그로 인해 고민에 빠진 수지의 모습이 다음 주 회차에서 어떻게 펼쳐질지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극하죠. 선영의 결정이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그리고 수지가 그 진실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드라마의 흥미진진한 전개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한진태의 걱정이 깊어만 가는 상황에서 병원의 이미지와 현성의 미래가 걸린 중대한 문제에 직면했죠. 현성과 나영 사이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진태의 노력이 눈에 띄었어요. 병원의 명성을 지키기 위해 현성을 달래고 나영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마무리하려는 그의 계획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모든 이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성은 이미 수지와의 관계로 인해 큰 시련을 겪었고 이번에는 나영과의 관계로 인해 또 다른 시련에 직면했어요. 한진태는 아들 현성의 답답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나영과의 어떤 상황을 만들어 자신의 계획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돌아온 수지와의 대화에서도 한진태의 복잡한 심경이 드러났어요. 상황이 어렵게 흘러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온 수지를 따뜻하게 반겨주는 진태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수지 역시 그 상황과 연결되고 싶지 않아 하며 진태의 반응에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하지만 한진태는 눈치 없이 현성과 나영의 이야기를 꺼내 수지의 마음을 건드리는 상황을 만들어 버렸어요. 이 모든 상황을 통해 한진태가 병원의 이미지를 살리기 위해 어떤 계획을 세우게 될지, 그리고 그 계획이 어떻게 전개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병원에서 자주 마주치게 될 수지와의 관계에서도 현성과 나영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도록 눈치를 챙겨야 할 한진태의 모습이 궁금해지네요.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수지와의 불편한 관계를 만들지 않기를 바라며 한진태가 어떻게 상황을 헤쳐나갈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병원 식구들이 돌아온 수지를 반겨주는 모습은 정말 따뜻했어요. 우리의 질투 어린 농담은 분위기를 더욱 흥겹게 만들었죠. 수지가 병원을 떠나 있던 동안 많은 재미있는 순간들을 놓쳤지만 이제 다시 그녀와 함께할 수 있어서 모두가 기뻐하고 있습니다. 채우리와 진수지 두 사람의 연애도 병원에서 아름답게 펼쳐질 것으로 기대되고요. 마당집 식구들이 수지를 위해 준비한 축하 파티는 정말 감동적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최선영의 행복한 모습이 가장 눈에 띄었어요. 수지가 수경이었다는 오해가 풀리고 병원으로 복직하게 되면서 최선영이 가장 기뻐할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창의 이야기가 최근에는 조금 줄어들었지만 그의 캐릭터가 가진 매력은 여전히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어요. 선영과 수지를 흐뭇하게 바라보는 우창의 모습은 앞으로도 종종 등장할 것 같고 우창을 위한 재미있는 전개가 기대됩니다. 마당집이 숨바꼭질 프로그램에 소개된 것은 정말 행운이었죠. 이미 잘 나가는 집이지만 방송 덕분에 더 많은 손님이 찾을 것 같아요. 수지가 병원으로 돌아가는 타이밍에 방송이 나가서 수지에게도 마당집에게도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준 것 같습니다. 나영과 현성의 복잡한 전개를 지켜보는 것도 흥미롭지만 수지와 마당집의 행복한 순간들이 더 많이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따뜻하고 행복한 순간들이 계속되어 드라마가 더욱 풍성한 이야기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기를 기대합니다.
나영과 현성의 이야기는 정말 복잡하고 감정적으로 충만한 전개를 보여주고 있어요. 나영이 현성에게 아빠가 될 자격이 없다고 말한 것은 두 사람 사이의 긴장감을 한층 더 높였죠. 나영의 강한 말에 충격을 받은 현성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충격을 주었을 거예요. 진나영의 행동이 의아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녀의 모성애와 현성에 대한 감정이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사건으로 인해 두 사람 모두 아픈 시간을 보내게 될 것 같고 그들의 부모 문제로 인해 계속해서 마주치게 될 것 같아요. 이로 인해 머리가 아프고 답답한 순간들이 예상되네요. 나영이 오피스텔을 나와 본가로 들어간 것은 물리적으로 현성과 멀어진 상황을 만들었어요. 이것이 현성이 나영을 더 그리워하게 되는 계기가 될지 아니면 더 큰 갈등을 불러일으킬지 궁금해지네요. 예고편에서 나영을 보기 위해 집을 찾아가는 현성의 모습이 등장하는 것을 보니 진나영이 한동안 불편한 상황들을 마주할 것 같아요. 도영과 둘이의 이야기도 흥미롭게 전개되고 있어요. 도영이 첫 무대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그 모습을 활짝 웃으며 바라보는 둘이의 모습이 정말 기쁘게 느껴집니다. 도영이 곧 가수가 되고 둘이가 매니저가 될 것 같은 상황이 기대되네요. 이런 긍정적인 전개가 빨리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들을 기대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